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두 달 전부터 이식증에 시달렸습니다. 심할 경우엔 머리카락이나 점토 혹은 철사 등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을 씹어대는 그런 정신적인 질환이라고 하는데 저는 얼음을 이로 깨먹는 그런 이식증에 걸려버렸죠. 가장 흔한 것이라고 하는데 저는 평소에 찬물을 먹지 않는 사람이에요. 당연히 얼음도 먹지 않죠. 오직 정수만 먹는 사람인데 갑자기 두 달 전부터 그렇게 얼음이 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갱년기에 들어서나 보나 싶었습니다. 막 열이 나는 것 같고 갈증이 났었는데 그래서 제가 얼음을 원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두통, 어지럼증, 가슴 두근거림, 쉽게 피로해짐, 무기력해짐, 시야가 흐려짐 등등. 그리고 얼음을 미친 듯이 깨물어 먹는 증상까지. 결혼 전 약하게 빈혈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 증상이 조금 더 심해졌고 지금 몸에 철분 성분이 거의 다 빠져 있었더라고요. 철분이 몸에서 극도로 부족할 때 이식증이 오곤 하는 게 흔하게 오는 것이 바로 얼음을 깨물어 먹는 거라고 합니다. 그 얼음을 먹고 싶은 욕망을 주체할 수가 없었거든요. 막 이가 시린데도 턱이 아픈데도 얼음을 깨먹는 제 모습을 보고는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죠. 저것도 다른 질환으로 병원에 입원했다가 피검사를 하다 우연히 알게 된 거였습니다. 만일 차일피일 미루고 병원을 가지 않았더라면 빈혈이 이리 심해졌는지 그리고 철분이 내 몸에서 그렇게 바닥인 줄 몰랐었겠죠. 두통이 심해서 MRI를 찍었는데 괜히 돈만 버렸네요. 결국에 머리에 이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피해 문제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철분 성분이 강하게 들어가 있는 약을 처방받았고 한 달 뒤 다시 재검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일은 바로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이었고 그리고 지금 저는 친정에 있습니다. 아, 몸이 좋질 않아 친정으로 요양을 왔냐고요? 만일 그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몸 편하지 않으니 당신 친정 가서 며칠 쉬다 와 라고 말해줄 수 있는 남편 혹은 네가 마음고생을 많이 했나 보다. 무엇보다 너의 건강이 중요하니 아들 걱정은 말고 친정에 다녀오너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시어머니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결혼 10년 차입니다. 백년해로 하시는 부부들과 비교해보면 10년 정도는 이제 막 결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 10년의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혼 소장을 접수한 상태거든요. 설을 앞두고 말입니다.
10년 동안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다른 며느리들도 다들 겪는 일이라 생각을 했고 다정한 남편 아니었지만 그래도 가장 역할은 충실하게 하는 사람이었던지라 다들 이리 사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하며 살았어요. 시어머니 또한 마찬가지였었죠. 시아버지는 저 결혼하고 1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지병이 있으신 상태였고 그리고 저희 결혼식에 참석 못하실 정도였던지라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셨죠. 돌아가시기 한 3, 4개월 전이었나? 그때 한번 시어머니가 제게 시아버지를 잠시 집으로 모시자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시아버지가 돌아가실 듯 하다고, 그러니 돌아가실 때만이라도 아들 집에서 가시는 게 좋지 않겠냐는 말씀을 하시면서 말이죠. 전문 보호사 두고 그리 많이 한다고 효도 한번 못 받아보고 며느리에게 시아버지 대접 한번 못 받아본 양반인데 마지막으로 도리 좀 해달라고 하길래 그때 거절을 했었죠. 그 일 있고 난 뒤 시어머니와 사이 완전히 멀어지게 되었고 다행히 그땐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남편이었던지라 당시에 남편은 제 편을 들어주긴 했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요. 참 그런데 이상합니다. 저도 거절한 것이 맞고 남편도 거절한 것이 맞아요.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라는 소리는 제가 한 게 아니라 분명 남편이 한 거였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 제가 한 소리가 되고 저 때문에 남편이 모시고 싶은데 제 눈치를 보고 아버지를 집으로 못 모셔온 거라고 그렇게 시어머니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모든 걸 다 제게 덮어 씌우는 양반이 저희 시어머니였고 말해도 어쩜 그렇게 가시가 있는 건지 10년 내내 그렇게 제게 날을 세우시곤 했죠. 그래도 그 양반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가 편해지긴 했었나 봅니다. 남의 속도 모르고 제게 장난을 치는 일도 있었고 그 장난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저를 보면서 남편은 핀잔을 주고 왜 이렇게 처음과 동일하면 안 되는 것인지, 왜 이렇게 남자들은 변하는 것인지, 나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한데 참 억울하기도 하면서 슬픈 현실이긴 합니다. 10년 동안 그래도 좋은 일도 많았겠지만 분명 저는 이 집안에서 대우를 받는 그런 아내, 며느리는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막 구박을 받고 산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저도 10년 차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저란 사람도 바라는 게 생기는 법이랍니다. 이 집안의 식구가 된 지 10년 차니까 그래도 가족이란 이름으로 10년 살았으니까 당연히 조금만 배려해 주기를 바란다는 거죠. 일주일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혈액종양내과의 진료를 보고 약을 타가지고 나오는 길에 남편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떠하냐고요? 그래서 빈혈이 있고 철분 수치가 낮아서 약을 처방받았다. 한 달 뒤에 다시 진료를 받아야 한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그러니까 막 피 주사나 그런 건 안 맞아도 된다라는 말이잖아. 악성은 아니라는 거지? 나는 또 그런 줄 알고 얼마나 걱정을 했었는데 철분제만 먹으면 된다라는 말 아니야? 어, 그러네. 철분제만 섭취하면 되는 거네. 걱정을 했어? 고맙네. 내 걱정을 다 해주고. 당연히 걱정했지. 그럼 안 하냐? 다행이네. 알았어. 얼른 집에 들어가라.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그래도 심한 정도는 아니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은 되어졌는데 그런데 그날따라 몸이 더 좋지가 않더라고요. 지하철을 타는데 몸도 천근만근이고 자꾸 졸음이 오는 거예요. 그 전날 잠을 못 잔 것도 아닌데 비몽사몽 상태로 집으로 왔고 옷도 제대로 벗지 못한 채 저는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오전에 진료를 보고 왔는데 깨어보니 남편 퇴근 시간이 다 되어 있었고 전화기를 확인하니 부재중 전화와 카톡이 와 있더라고요. 친정 엄마였습니다. 오늘 검진 결과가 궁금해서 전화를 했다고요. 어떻게 되었냐고요. 확인하면 전화를 달라 그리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카톡도 한 통이 들어와 있더군요. 오늘 저녁에 시댁에 잠시 들를 예정이라고요. 그리고 아마 시어머니와 함께 집으로 올 듯하니 저녁 준비를 하라는 내용이었죠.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뭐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우선 저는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상황 설명했고 몸이 좀 나른하긴 하지만 위험한 지경까진 아닌 듯하다. 그런데 엄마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그것이지만 이식증은 어찌할 거냐고. 아픈데도 계속해서 얼음을 깨 부셔 먹는데 그건 바로 고쳐지는 게 아니지 않냐고. 찾아보니 그 유혹을 견디지 못한다고 하던데 이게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닌 듯하다고. 그래서 김서방은 뭐라 하더냐고. 걱정은 하고 있더냐고. 물어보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주책맞게. 아, 결혼도 했고 성인이고 엄마 곁 떠난 지 10년이나 되었는데 나를 생각해주는 엄마 목소리 들으니 어린애처럼 눈물이 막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울면서 그랬어요. 걱정은 했겠지. 당연히 와이프가 이상 행동을 하는데 걱정 안 하는 남편이 어디 있겠어. 그런데 엄마, 모든 남자들 다 이렇겠지만 오늘 같은 날에도 내가 오늘 진료 보고 왔는데도 시댁에 들렀다가 시어머니 모시고 올 수도 있으니 밥을 해 놓으라고 하더라. 자고 일어나니 그런 카톡이 와 있어. 아, 서운하대. 뭘 바란 건 아닌데 별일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오늘 같은 날엔 그냥 오롯이 내 걱정만 해주기를 바랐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닌가 봐.
아, 나 주책이다, 엄마. 나 끊을게. 밥해야 해. 그 사람 집에 올 시간 다 됐거든? 내일 내가 다시 전화할게. 엄마 미안해. 그리고 별거 아니래. 그냥 약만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 아, 엄마 걱정하지 마. 알았지? 엄마 미안해. 정말 미안해. 울음이 더 터져 나올까 싶어 저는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한참을 그냥 멍하게 있었습니다. 밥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도 들긴 했지만 만사 다 귀찮더라고요. 그냥 이대로 자고만 싶고 아무도 방해 안 하는 곳에 가버리고 싶기도 하고 그렇게 멍을 때리고 있었는데 문을 따고 남편과 시어머니가 들어오더군요. 들어오는 것 알고 있었지만 오셨어요? 혹은 왔어? 라고 인사를 건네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굳이 호들갑을 떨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 둘이 들어오는데 그냥 제가 흐리멍텅한 눈으로 쳐다본 듯해요. 들어오자마자 집에서 밥 냄새가 나질 않는지 뭐야? 밥 안 했어? 라는 남편의 말과 그리고 시어머니는 괜찮다. 오늘 병원 진료 다녀오느라 정신 없었을 텐데 애 얼굴 보니 지금까지 잔 듯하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남편은 조금 씩씩댔고 안방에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고 나오자마자 그냥 간단하게 시켜 먹자고 하더라고요. 지금 밥하면 언제 먹겠냐고 하면서요. 자기가 알아서 핸드폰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시킨 듯 했어요. 뭐 이것저것 물어본 것 같은데 귀가 멍해서 그런 소리 들리지 않았고 그냥 머리가 멍한 건지 아니면 어지러운 건지 모르겠지만 마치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제가 투명 인간이 된 것 같기도 하고요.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기가 참 애매모호한데 세 사람이 같이 있지만 두 사람은 연신 떠들어대고 오직 저만 같은 공간에 있지만 얇은 막이 형성되어서 저만 따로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데 저란 사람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빈혈? 그래서 네가 그랬구나. 아니 요즘 따라 네 얼굴색이 좀 하얗게 변하더라고. 그게 빈혈이 있어서 창백해진 거였었네. 그런데 너 그거 아니? 지금이 더 보기 좋아. 네가 좀 까무잡잡한 피부잖니. 빈혈이 있어서 그나마 조금 얼굴이 밝아졌는데 더 보기 좋다. 그렇지, 엄마. 나도 그렇게 생각해. 별 심한 거 아니면 빈혈 같은 거 갖고 살아도 되겠네. 나 저 사람 얼굴색 밝은 거 처음 봐. 하하, 좋네. 얼굴도 창백해지고. 그래서 뱀파이어들이 얼굴이 하얀 거구나. 아, 신기하네. 어떻게 사람 얼굴색이 저리 변하지?
저를 앞에 두고 저들끼리 떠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 경악할 말들을 했죠. 아, 그리고 너 결과 듣고서 다시 오라고들 했다. 이번에 그렇게 많이 안 불렀어. 알지? 우리 모이면 한 50명쯤 되는 거. 그런데 그나마 네 남편이 네 몸 생각한다고 조금 줄이자 해서 한 30명 정도만 올 거다. 고모네들은 그냥 들르지 말라고 했어. 번잡스럽다고. 그러니 음식 준비 잘 하고, 그리고 생각해보니 우리 아들 승진할 거잖니? 겸사겸사 해서 이것도 자랑하면 될 것 같다. 네? 30명이요? 이번에 명절 그냥 우리끼리 보내자 하신 거 아니었었어요? 그렇게 하기로 했었잖아, 여보. 당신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잖아. 아니, 당신 결과도 괜찮잖아. 그리고 안 그래도 다들 이야기를 하긴 했었대. 왜 이번엔 오지 말라고 하냐고. 나도 보고 싶고, 당신도 보고 싶고, 그리고 엄마도 보고 싶은데 오지 말라고 해서 다들 서운하다 그랬었는데, 이왕 당신 결과 좋으니 그냥 원래대로 명절 지내되 엄마랑 사이 껄끄러운 고문에는 들리지 말라고 했어. 이것도 당신 생각해서 한 거야. 그리고 뭐 항상 해오던 건데 괜찮잖아? 당신 아무 문제 없다며. 그래, 그래도 하던 건 해야지. 쓸쓸하게 명절 보낼 줄 알았더니 이 얼마나 다행이니? 그리고 매번 하던 거잖아. 너 잘하잖니? 그리고 네 남편 승진권도 있는데 아들 확실하게 이번엔 승진하는 거지? 호호호, 그거 그냥 넘어갈 순 없잖아. 큰 삼촌네도 오신다고 했다. 그 딸내미가 서울로 이사 왔잖아. 잠시 들른다고 하더라. 이 집안은 양가에서 모이면 대식구예요. 그런데 굳이 들르지 않아도 되는데 그동안 시어머니가 불러서 행사처럼 그리 되어 버린 겁니다. 굳이 명절에 저희 집에 오지 않아도 되는 건데 처음 저 결혼했을 때 며느리 드렸으니까 한번 인사드리자 한 것이 벌써 10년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제 몸이 좀 이상한 것을 알고 검진을 받는다 하니 이번 명절은 좀 조용히 지나가자라고 남편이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그나마 생각해 주는구나. 그래서 다행이다 생각을 했었는데 저 괜찮다고 하니까 다시 사람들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우리 며느리 괜찮으니 모이자고. 우리 아들 승진도 할 거니 승진할지 안 할지 아직 모르는 건데 그거 축하해달라고 오지 않아도 되는 친척들을 습관처럼 또 불러 제낀 겁니다. 제가 어찌해야 했을까요? 제가 그들에게 뭐라 할 수가 있었을까요?
기운도 없고 뭐라 말할 힘도 없고 그냥 저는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냥 누워버렸습니다. 바로 남편이 따라 들어왔고 뭐 하는 거냐 하더라고요. 아무 대답 안 하고 그냥 다시 돌아 누워 버렸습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고 남편이 거실로 나갔고 장모님? 이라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온 거였습니다. 아까 제 목소리가 너무 안 좋으니까 온 듯 했어요. 주섬주섬 몸을 일으켜 나갔고 엄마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남편도 시어머니도 안중에도 없었고 저는 엄마에게 저를 좀 데리고 가달라고 했습니다. 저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이 나를 잡아 먹으려고 하는 건지 명절에 사람들을 또 부른다고 하더라. 내 몸 괜찮으니까 명절 셀 수 있지 않냐고 하면서 그런 개소리를 둘이 짓거리더라. 나는 저것들한테 할 말 없으니 나를 데려가 달라고 했어요. 나를 제발 이 먹 같은 곳에서 빼내어 달라고. 지금 너무 자고 싶다고. 쉬고 싶다고. 이후 난리가 났어요. 엄마와 시어머니 고성 오갔고 남편에게도 엄마 달려들었고 귀한 딸 이리 대우하려고 결혼한 거냐고. 내 딸을 지금 이 정도밖에 취급을 안 하는 거냐고. 막 욕을 하면서 이제 내 딸은 내가 데려가니 족같은 집구석 니들끼리 오손도손 잘 살라고. 내 새끼 잡지 말고 네 새끼나 잡으라고 엄마가 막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저는 그냥 한자리에 거의 쓰러져 있는 상태에 있었고요. 짐 따위 챙길 시간도 없이 엄마는 제 손을 잡고 집으로 갔고 그리고 그 다음날 남편이 친정으로 찾아왔죠. 찾아온 남편에게 엄마는 이혼 서류를 집어 던졌습니다. 볼장 다 보지 않았나? 뭐하러 여긴 찾아와? 왜? 가자고 하는 거야? 자네 부인이니까. 그런데 우리 딸은 자네 부인이기 전에 내 딸이야? 감히 니까짓 놈이 내 딸을 그따위 취급을 해? 명절이 뭐? 사람들을 또 불러? 참내 도리도 모르는 것들이. 자네 집에 왜들 모이는 건가? 자네 어머니가 장녀이길 하나? 아니면 바깥 양반이 살아계시길 하나? 하등 모일 이유가 없는데 왜 항상 불러대서 우리 딸을 고생시키냐고? 뭐 자네 엄마 집엔 꿀 발라 쳐놓았나? 그거 먹으려고 다들 콧구멍 처박듯이 뻔질나게 드나드는 거야? 이혼해. 돌려보내지 않아. 그러니 썩 꺼져. 내가 천하도 빼앗았어. 연락도 하지 마. 이혼해 당장. 자신의 인생에 스크래치를 내고 싶지 않은 남편은 엄마가 모진 소리를 해도 듣지를 않더라고요. 워낙에 체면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라. 왜냐면 남편은 공무원입니다. 이혼이라는 것 자체가 그에게 피해가 갈 수 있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자기가 가장 잘 아니까 지금은 저 자세로 나오는 것인데 저는 마침표를 찍고 싶었어요. 변호사 선임했고 모든 걸 다 그분께 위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머리를 식히고 있는 중이고요.
자기 이혼하면 어찌 되는 줄 알지 않냐고 읍소하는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엄마가 전화기를 빼앗았다고 분명 말했는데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하니 매달리는 거겠죠. 나 알잖아. 내 사정 알잖아. 나 이혼하면 안 돼. 우리 처지 알잖아. 나 이번에 승진해야 하는데 아니 이혼이라니 그건 안 된다고. 가장 잘하는 당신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 네 사정? 난 더 이상 몰라. 나는 지금 내 몸만 생각하고 싶거든? 그리고 나 너 잘 몰라. 가장 잘 아는 네 엄마랑 의논해. 나는 너랑 갈라설 거니까. 할 만큼 했고 노력했어. 그러니 이제 니들끼리 오손도손 잘 살아봐. 너도 한번 아파보렴. 그리고 너의 아파하는 모습을 보며 니네 엄마도 함께 아파하길 바라. 얼굴이 창백해질 정도로 말이지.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최대한 차분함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 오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공무원에게 이혼이라는 것이 얼마나 타격인지 저는 그걸로 충분하거든요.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대신에 장미였습니다.